해양의 재발견, 머드의 미래가치. 이천이십이 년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기원 축하쇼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삼 일 토요일 보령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집니다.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이 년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기원 축하쇼는 진행 백지현, 초대가수 박우철, 윤태규, 신야, 장소미, 행숙이, 선예지, 이태무. 이어지는 제일 회 대한민국 가요제는 진행 박남춘, 백지현, 인기가수 박진성, 최석준, 유도희, 이명주의 무대와 실력파 아마추어 출연자 여덟 명의 치열한 경합 무대를, 그리고 대한민국 가요제 축하 공연을 통해 인기 가수들의 빛나는 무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글로벌 명품 해양관광도시 보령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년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기원 축하쇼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